I had a feeling, why am I not surprised? Shattered.
안녕하세요. 부부소확행입니다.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조용히 바다를 마주하고 싶을 때 우리는 자월도를 찾았습니다. 거친 말 대신 바람이 말을 건네고 복잡한 생각 대신 파도가 마음을 덮어줍니다. 섬은 아무 말 없지만 그 침묵 속에서 오히려 많은 걸 들을 수 있었어요. 천천히 걷고 천천히 바라보며 비로소 나를 돌아보게 되는 곳, 자월도는 그렇게 조용히 마음을 안아주는 섬이었습니다. 지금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와이프의 운전은 박력 있습니다. 멀미를 유발하죠. 가방 안에 꼭 미니벨로를 접어서 넣고 타야 됩니다. 배는 잘 승선했고요. 배 안에서 출출해서 라면도 하나 사 먹고 갈매기 새우깡도 주고 유령선도 봤습니다. 그리고 멀리 보이는 또 자월도 한 시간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계속 지켜보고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자월도 끝자락에 있는 조용히 바다를 바라보는 한 여인의 형상은 남편을 기다리다가 바위가 되었다는 전설처럼 이곳에 시간이 멈춘 듯한 슬픔이 흐릅니다. 선착장에서 그렇게 나와가지고 오른쪽 휴게소에서 간단하게 정리 좀 하고 타이어 바람도 넣고 첫 번째 코스 목표인 목섬으로 가고 있습니다. 목섬은 선착장에서 오른쪽으로 쭉 길 따라 오시면 됩니다. 큰 길로요. 언덕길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습니다. 걸어서 여행하시는 분들은 신발 꼭 편한 거 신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착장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이 킬로미터 정도 절반이 언덕이었습니다. 정각정에 계시는 주민 어른께서 자전거 들고 가기는 힘들다고 놔두고 가라고 하시네요. 내려가는데 전망이 아주 끝내줬습니다. 길 따라 계속 내려가다 보니까 안목섬하고 목섬하고 이어지는 다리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위성지도로 봤을 때에는 그냥 흙으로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착하고 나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네요. 주변 경치에 함께 보실게요. 너무나 행복하네요. 한참 동안을 이렇게 두리번두리번 거렸습니다. 바다와 산 그리고 바위들이 모두 다 갖추고 있었습니다. 주변 또 못 본 곳들이 있으면 아쉬울까봐 드론 비행을 지금 실시했습니다. 주변에는 뭐가 있는지 함께 같이 감상하시겠습니다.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해외 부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국내에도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곳이 있다는 거 못 돌아다녀 본 게 좀 한이긴 한데요. 뭐 지금부터 많이 다녀야죠. 이제 드론 비행을 마치고 복귀하고 있습니다. 주변이 정말 예쁘네요. 평일이라 그런지 주민분들만 보이고 외지에서 들어오신 분들은 거의 안 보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고 여행 계획을 한번 세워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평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로 들어가도 되는 것 같은데?
우리는 그렇게 또 목섬을 갔다가 장골 해수욕장으로 도착했습니다. 잠깐 짐 정리하고 휴식 좀 취하겠습니다. 나비야, 나비, 왜 풀 뜯어먹어? 계란 놔두고. 너 집 어디야? 집이 없어? 주변에서 많이 돌보는 고양이인 것 같아요. 애교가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고양이랑 어느새 대화까지 했네요. 한참 동안을 장골 해수욕장에서 또 만끽했습니다. 바다를. 다시 돌아가면은 바다 보기가 쉽진 않잖아요. 인천에서 터널인 지가 그리고 벌써 이십 년째입니다. 처음으로 와보는 거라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좋아서요. 시간이 금방 지나가네요. 벌써 점심시간이 지나가는 것도 모르고 와이프가 전투식량을 싸왔습니다.
폰만 거의 메인 여섯 개, 뭐, 곱창이 한 열 개, 이렇게 나와. 뷔페식이고. 근데 이제 좀 싼 데는 한 오천오백 원 이러거든?
전투식량은 발열제가 안에 들어가 있어서 물만 있으면은 가열시켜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불을 피우지 않아도 되죠. 그래서 참 편리하게 잘 돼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그냥
모습이 이렇습니다. 먹을 만한 것 같아요.
음.
일단 맛을 좀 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완전 꿀맛이야.
원래 밖에서 먹으면 더 맛있는 게 음식이잖아요. 그렇게 또 배 채우고 부족했는지 간식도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캠핑이나 트레킹, 뭐 자전거나 이렇게 즐기시는 분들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월도 최고네요.
근데 이제 평일 시간대에 온 거라서 주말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평일은 이렇다라는 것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월도의 자세한 내용들은 댓글로 고정하겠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식사하고 나니까 세 시가 다 돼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시 복귀하는 배가 한 대밖에 없기 때문에 네 시 오 분에 꼭 탑승을 해야 되거든요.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장골해수욕장에서 조금만 또 앞으로 전진하면은 미신물 선착장이라고 있습니다. 거기가 사진 찍기 또 영상 촬영하는데 맛집이라고 하네요. 그만큼 예쁜지는 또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이동할 예정이고요. 저희가 위치했던 곳 이제 가기 전에 경치 한번 같이 보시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따라왔더니 일 킬로미터 정도 걸리네요. 선착장 너무 예쁘지 않나요? 물이 더 푸른색입니다. 장골해수욕장보다 더 투명한 것 같습니다. 일 킬로미터 차이밖에 안 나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영상 보시고 마음이 좀 편안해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복귀하는 길은 자전거 도로로 언덕길이 없어서 편안하게 왔습니다. 십오 분이 안 걸렸네요. 미니벨로로요. 다행히 여유있게 좀 구경도 하고 또 도착했습니다. 배 타려고 또 대기하는 차량들도 많이 줄 서 있네요. 잠시 머물렀던 자월도인데요. 이제 다시 또 일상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 섬에서 느꼈던 고요함과 시원한 바람은 오랫동안 마음속에 또 남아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섬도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시 또 지치고 힘들 때 오늘 자월도에서 이렇게 힐링됐었던 생각들을 하면서 또 많이 참아내고 의지할 수 있는 기억으로 계속 간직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오셔서 힐링을 하고 가시면 분명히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돌아오는 길에도 경치가 참 너무 예쁘네요. 계속 보게 만듭니다. 우리 부부의 소확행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여행 장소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had a feeling, why am I not surprised? Shattered.